노엘아, 노엘이 토끼랑 언제 헤어질 거야?
평생을 죽을 때까지 안 헤어져. 아니, 죽어도 안 헤어져.
토끼랑? 토끼 인형 계속 그럼 아빠처럼 노, 노엘이 회사 갈 때도 토끼 인형 가져갈 거야?
응.
회사에? 어떻게?
응, 가방에.
노엘이 유치원 갈 때 안 가져가잖아.
유치원에.
왜?
예전에 유치원 갈 때 가져갔어. 그치, 엄마?
그랬어? 그랬어?
어.
응?
어.
응. 잠깐 성경하고 성경하고.
아니,
응. 노엘이 뭐? 노아 뭐?
저 핸드폰 뒷면 깨졌어.
잉? 떨어뜨렸어?
응.
케이스 했는데?
응?
케이스를 안 하면 깨지지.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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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아버지의 아버지, 아버지,
너 그럴 바엔 그냥 할아버지라고 그렇게 하면 되잖아.
아버지,
노아야, 노엘아.
아버지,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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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아빠, 아빠가 <clears throat> 노아 노엘이랑 성경하는 거 너무 기대하고 있었어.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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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노엘아, 아빠가 성경 읽어준 거 들었어?
할아버지,
나 들었어.
노엘이는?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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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노엘이는? 노엘이는 안 들었어, 설마?
할아버지, 할아버지,
근데, 근데, 근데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기도손, 집,
집,
할아버지, 중할아버지,
중, 집,
집,
중.
주,
<laughs> 기도손,
할아버지, 할아버지.
동결 이제 그만.
내가 기도하려고 오늘은.
시작하는 기도?
응.
어, 알았어.
끝난 기도도.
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니 어제는 우리 아빠가 돌아오셨습니다. 어, 그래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매운 것도 많이 먹고 그랬습니다. 좀 매웠지만 가족들이랑 같이 있는 게 행복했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멋진 기도였어, 노엘아. 오늘은 전도서 팔 장.
아빠
누가, 누가 성경 먼저, 성경 먼저. 집. 맞아, 아빠도 속상했어. 누가 지혜로운 사람인가? 누가 사물의 이치를 깨우쳤는가? 지혜는 사람의 안색을 밝게 하여 찡그린 얼굴을 바꾸어 준다. 하나님 앞에서 맹세를 했다면 왕의 명령에 순종하여라. 왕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자이니 왕 앞에서 경솔하게 물러나지 말고 무례한 일은 주장하지 마라. 왕의 말은 절대적이니 누가 감히 그에게 당신이 무엇을 합니까? 라고 하겠는가? 그의 명령을 지키는 자는 해를 입지 않을 것이다. 지혜,
그걸 그거 줘.
지혜로운 마음은 적절한 때와 절차를 알고 처신한다. 비록 재앙이 덮쳐 무겁게 누른다 하더라도 세상 만사에는 적절한 때와 절차가 있는 법이다. 사람이 미래를 알지 못하니 장차 될 일을 누가 사람에게 말할 것인가. 바람을 붙잡아둘 사람이 아무도 없듯이 자기 꼬꼬닥 할 날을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음,
누구도 전쟁에서 자유로울 수 없듯이 악을 행하는 사람은 처벌을 피할 수도 없다. 악을 행하는 사람은 뭐를 피할 수 없대?
처벌.
저 지옥 땡! 아빠, 자기가 죽고 싶으면 죽을 수 있어.
응? 그러면 어디 가지?
그러면 지옥.
지옥.
지옥에 가면은 죽을 수가 없어. 계속해서 아주 뜨거운데 계속 들어가 있어.
어, 그래도 죽을 수 있는데.
사우나처럼?
아니, 사우나보다 훨씬 뜨거워. 불 속에.
불?
불에 손 대고 있을 수 있어?
아래
근데 계속 거기 들어가 있는 거야.
죽지 않고?
화상 입지 않아?
어, 화상 입어도 죽지 않고 계속 화상 입은 채로 더 아프게.
평생?
아니, 꼬꼬닥 했기 때문에 또 꼬꼬닥도 안 해.
평생이잖아.
영원히?
어. <clears throat> 근데 우리는 갈 일이 없지. 해 아래 되어지는 하나님을 안 믿는다고 또 다 안 가는 것도 아니, 다 가는 것도 아니야. 나중에라도 하나님을 믿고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괴롭히지 않아야 돼.
아빠, 아빠,
응?
아, 만약 이러면 어떡해?
잠깐, 아, 뭐, 성, 말씀 다 읽고 노엘이 서서 읽어 들을래?
뻥이요, 아빠, 뻥이요.
서서 들을래?
아니, 뻥이요.
마지막 기회.
뻥, 아니, 저거 이름이 뻥이요야.
알았어.
그래서 뻥이요라고 한 거야.
알았어.
아빠, 만약에 그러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교회에 가야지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거잖아.
아니야. 교회 안 가도 음,
그냥 믿을 수 있는 거잖아. 하나님을 이름을 알아야지.
음,
그런데 만약 이렇게 해서 고백하면 어떡해? 엄마 뱃속에서 딱 태어났어.
음,
그 다음에 결혼식장으로 가고 있었는데 교통사고 때문에 꼬꼬닥했어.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엄마 배 하나님을 몰랐어?
응.
하나님을 몰랐으면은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이 알아서 해 주실 거야.
아빠,
아무 행동도 안 했으면.
그러면 하나님이 천국으로 보내주지 않을까?
아빠,
응?
내 친구 박간이라는 지금은 어, 과천에 여행 간 친구는 지금은 딴 데서 지금 어디였더라?
제주도?
제주도는 난민이고 박간이, 박간이 아 과천 나 아닌데 얘인데 걔 동생이 생길 뻔했거든.
아,
근데 어떻게 된지 알아?
어떡해.
아기가 뱃속에 있다가 죽었어.
그거 너무 슬픈 이야기다, 그치?
근데 다행히 박강하게 태어났어. 야!
다행이다, 그치?
잠깐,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또
어,
자, 해 아래 되어지는 이 모든 일들에 내 마음을 쏟아 이 모든 것들을 살펴보았다. 사람들은 타인을 조종하려고 하다가 스스로 화를 자초하는 때가 있다. 그런데 나는 악인들이 묻히는 것을 보았다. 그들은 한때 성소에 드나들던 자들이다. 그들은 성읍에서 악행을 하곤 했으나 사람들은 그들을 칭송하였다. 이건 역시 허무한 일이다. 악한 일을 해도 당장 처벌을 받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 악인은 백 번이나 죄를 짓고도 오래 살 수가 있다. 그러나 내가 알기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섬기는 사람들이 잘 될 것이다. 경외. 무슨 뜻이지?
잘하지.
Fear of
맞아. Fear of God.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을 우러러 보는 거야. 왜냐하면 악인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기 때문에 형통할 수도 없고 그들의 날은 그림자처럼 오래갈 수 없을 것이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 중에 또 다른 허무한 일이 있다. 그것은 악인이 받아야 할 처벌을 의인이 받고 의인이 받아야 할 마땅한 보상을 악인이 받는 것이다. 이건 역시 내가 보기에 허무한 일이다. 이러므로 나는 삶을 즐기라고 권하고 싶다. 왜냐하면 해 아래서 먹고 마시고 만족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기 때문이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전 생애 동안 기쁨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아, 참 잘 잤지. 코 고는 소리 다 들렸어.
그랬어?
아빠, 소리 지르지.
응? 아직 안 끝났는데.
끝났어.
내가 지혜를 얻고 사람들의 수고를 알고자 작정했을 때 나는 밤낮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 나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을 살펴보았다. 그러나 그 누구도 해 아래서 되는 것들을 다 깨달을 수 없다. 사람이 제 아무리 깨우치려고 해도 그 의미를 발견하는 것은 어렵다. 혹 지혜로운 사람이 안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사실 안다고 할 수 없다. 맞아. 하나님이 만든 이 모든 게 겨울이 갑자기 겨울이 되고 더워지고 그리고 나무가 자라고 또 식물이 자라고 동물이 태어나고 또 꼬꼬닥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왜 그런지 알 수 없지.
어, 끝이야?
아니, 아직. 그래서 그걸 다 아는 거는 만든 사람만 알 수 있지.
끝 전에 말하지 말아줘.
응.
그럼 소세지.
노엘아, 노엘아. 노엘이도 노엘이가 만든 레고로 만든 것들은 노엘이가 어뜨, 어떻게 만드는지 다 알 수 있지.
응.
그것처럼 하나님이 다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세상이 어떻게 되는지 다 알 수 있는 거야.
어떻게 만들었는지, 어디서 생각이 왔는지는 아는데, 내 손이 그냥 생각하는 대로 만들었죠.
그래? 생각은 어디서 와?
생각은 하나님.
맞아. 이제 노엘이가 끝나면 말하지 말아달라 그랬거든. 노엘이가 기도할 거야? 오늘 내용으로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다 뜻이 있다고 나왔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빠, 신 이상한 거. 사실 계속 그거.